안녕하세요. 어, The K/AST 시즌 투 두 번째 에피소드입니다. 어, The K/AST 시즌 투는 뉴욕 시간으로 토요일 밤 열한 시, 그리고 한국 시간으로는 일요일 낮 한 시에 방송될 예정이니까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널리 널리 퍼뜨려주시고요. 네, 오늘 에피소드 투 게스트로, 어, 뉴욕에서 product 디자이너로 열심히 일하고 있는 우리 Christine Yoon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Hi.
Hi, um, Christine Yoon 오늘, 오늘 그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요?
음.
Um, I'm a senior U I U X designer at a think tank called Hugelu. Um, it's part of a division for a bigger company called Infor. And I'm also the lead designer for a product called Infor Rhythm Platform.
Lead 디자이너 뭐예요?
Lead designer는 보통 product가 있으면은 그 product의 vision을 디자인하는 디자이너.
Senior?
그냥 메인 디자이너.
음. 아, 그러면 높은 거네? 회사에서?
높은 거죠.
오, 잘 나가는구나. <laughs> 오늘, 오늘도 일 갔어요, 그럼?
네.
How was your day?
It was okay. Busy.
음. 어, nine to six?
네, 아, 보통 nine to six.
어, 힘들어요?
<laughs> 아, 재밌죠?
일 재밌어요? 어,
재밌죠.
어, 재밌구나. 어. 아, 크리스틴, 어, 뭐야. 저기, 미국에서 자랐죠? 어렸을 때.
네.
그 어렸을 때 미국에서 있었던 그런 스토리 좀 간단하게 얘기해줘요.
어, 저는 그 아빠가 대한항공에서 엔지니어셨고, 그 aerospace 엔지니어 쪽에서 되게 많이 일하셔서 되게 많이 이사를 많이 갔었어요. 그래서 미시건에서도 살았고, 커네티컷에서도 고등학교, 중학교 살았고, 한국에서도 서울에서 살았고, 대전에서 살았고, 어, 되게 많은 곳에서 살았기 때문에 여행하는 거나 뭐 이사하는 거는 되게 아, comfortable 한 것 같아요.
음. 어, 그래서 여행이 취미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막 아까 잠깐 얘기했는데 여기저기 세계 곳곳 많이 돌아다녔다고 했는데 그러면 그게 어렸을 때 그런 경험 때문에 좀 그런 건가요?
그런 것도 있고, 어, 다른 나라를 가면은 내가 내 중심이 아니다는 걸 그런 걸 느끼거든요.
음,
I think it's important to understand what it's like being somewhere else and that there's other people around this world.
음, 음.
그래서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어, 아니, 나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때 오히려 그런 막 많이 돌아다니고 이사 많이 하고 이런 경험이 있으면 더 그냥 싫어해질 것 같아. 돌아다니고 이런 거를 여행이나 오히려 질린다고 하나?
그런 것도 있죠.
그럴 것 같아.
그쵸?
어. 근데 다행히 크리스티는 계속 좋아지게 됐네, 여행을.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저도 한 곳에 있는 게 제 wish.
음,
I wish I could stay somewhere for a long time.
음. 그러면 왜 여행 갈 때 친구들 이렇게 주변에서 보면은 되게 다양한 케이스들이 있잖아요. 맨날 막 열심히 돌아다니는 스타일 있고 아니면은 호텔에만 있어서 쉬고 있는 애들 있고 어, 어떤 스타일이에요, 크리스틴 여행할 때?
네. 저는 되게 맞춰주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여행을 갔을 때 되게 집에 있고 싶으면은 저 혼자 나가서 보고 같이 가고 싶으면 다 같이 가주고.
음. 되게 좋은 친구네.
그 혼자 여행하는 것도 되게 좋아해요.
아, 진짜? 혼자면 좀 외롭지 않아요? 막 가뜩이나 모르는 도시인데.
근데 혼, 혼자 하는 여행의 느낌이 틀리기 때문에 외롭다고 생각한 적이 없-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어, 그러면은 여행 얘기 좀 더 더 해보면은 어디가 제일 좋았어요? 어느 나라? 어느 도시?
저는 페루, 남미에 있는 페루라고 그 사 박 오 일 마추픽추 trail이라고 있어요.
페루? 어. 어, 마추픽추가 되게 유명한 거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거기 가- 꼭 가보고 싶어서 사 박 오 일 산을 갖다가 계속 올라가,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해가지고 하루에 한 열두 시간씩 산을 올라가고 그랬거든요.
어. 어, 열두 시간씩?
진짜 기, 길고 힘들었죠.
안 힘들어요, 그럼?
<laughs> 뭐 그 전에 운동도 되게 많이 하고 준비도 했는데 그 준비에 비해서 진짜 힘들었어요.
그럼 막 안 씻고 이랬겠네요? 안 씻, 아니야? 안 씻었죠, 안 씻었지?
어, 안 씻었죠? 한 사 일, 오 일?
어, 그렇구나. 근데 왜 여행도 되게 우리가 흔히 아는 유명한 도시들도 있는 반면에 되게 좀 위험하고 그런 데도 많잖아. 여자 혼자 다니기엔 특히나 페루도 약간 좀 그런 거 아닌가?
그렇죠. 남미는 되게 그런 것 같아요. 여자로서 갈 수 있는 곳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음,
근데 오히려 제가 봤을 때는 if you if you have that fear, you can't go anywhere.
음.
And I'd rather go somewhere, take that risk and see that.
아, 그걸 감수하면서 가는 거야?
뭐 어차피 죽을 거면 죽을 거니까 I don't think.
그 경험을 많이 배우고. 와우. 이런, 이런 게 괜찮네. 좋은 마인드예요. 그러면은 일 얘기를 좀 해볼게요. 회사, 지금 회사는 얼마나 됐어요? 다닌 지?
지금 거의 이 년 됐어요.
이 년 동안? 그러면 잘 맞아요?
저한테는 진짜 잘 맞는 것 같아요.
아, 그럼 한동안 계속 이 회사에 있겠네요?
어, 그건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은 미국에서는 되게 많이 직장을 왔다 갔다 해야지 salary도 올라가고 포지션도 올라가기 때문에 예.
음. 아, 커리어도 좀 쌓이니까? 어, 그렇구나.
근데 여, 아, 막 어렸을 때 여기저기 많이 살았댔잖아요. 근데 왜 하필 뉴욕에 왔어요? 커서는?
어, 저희 엄마 쪽 가족이 다 여기 사세요.
뉴욕에?
예, 퀸스에서 사시고 뉴욕에서도 사시고 뉴저지에도 있고 그래서 할머니도 여기 있고 삼촌도 여기 있고 그래서
아, 음. 그러면 디자인을 한 계기는 뭐예요?
저는 어, 솔직히 고등학교 때 대학을 준비할 때 디자이너를 하고 싶진 않았어요.
음,
저는 건축 아니면은 비즈니스 그런 쪽으로 더 하고 싶었는데 부모님들이 You're a girl, 여자니까 하지 말라고.
음. 어, 진짜? 뭐를?
그래서 네, 비즈니스 하지 말라고.
건축이나 비즈니스를? 아,
그래서 어 그런데도 제가 그 apply 했거든요. 건축이랑 비즈니스랑.
어,
근데 미술 쪽에 한 군데만 한 거예요. 근데 거기서 full scholarship, full scholarship을 받았기 때문에 오히려 싸니까 그냥 거기 갔어요.
스칼러십. 음,
그래서 거기서 그래픽 디자인 전공하고 졸업하고 그쪽으로 되게 많이 일하다가 product 디자인으로 바꿨어요.
어, 그러면 아직까지 지금도 그 건축이나 비즈니스나 안에 못 해본 것들에 대한 그런 거 없어요?
전혀 없어요.
미련? 안 하길 잘했다?
네, 저는 오히려 지금 제가 하는 일이 어떻게 보면은 아빠가 엔지니어고 엄마가 화가시기 때문에 네, 화가세요.
음. 어, 진짜? 화가예요? 어,
화가시고 셰프시고 그래요. 그 요리도 하시고 사진, 그 페인트도 하시고 그러는데 그 두 분야를 갖다 합하면 제가 하는 분야거든요.
진짜? 어, 어,
딱 마- 맞다고 생각해요.
음. 그, 크리스틴 씨 그, 뉴욕에서 일하는 거 어때요?
어, 좋고 뉴욕이라 특별한 점?
뉴욕이라 좀 특별한 점. 음.
되게 competitive해요.
아,
왜냐면 뉴욕이니까 큰 도시고 디자인으로는 솔직히 제 분야 쪽으로는 넘버 원이거든요.
음, 음,
도시로서는. 그래서 진짜 잘하는 사람들도 많고 열심히 하는 사람도 많기 때문에 어, 힘든 점이 많죠. 왜냐면은 그 사람들을 따라가야 되고 더 열심히 해야 되고 그렇지만 그것 때문에 더 많이 배우고 더 발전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좋네. 그러면은 뉴욕에서 회사 생활을 하면서 일적인 부분 말고도 그냥 동료들 간의 뭔가 그런 사적인 만남이나 그런 것도 있어요? 뭐 술자리나 왜 한국은 회사 생활하면은 술자리도 엄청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안 해봐서 잘 모르지만 우리 어 그치.
모르죠. <laughs>
근데 미- 뉴욕도 그래요? 뉴욕에서 회사도 약간 뭐 좀 회식 많고
어, usually, well, my company especially, Uh, my creative directors like to drink a lot. <laughs> So we go out to bars.
어,
We actually have um, beer at work. And on starting Wednesday to Friday, you can start drinking at lunch.
일하면서?
Yeah, at lunch in meetings.
어,
Um, and it's a lot of fun because you bond a lot when you're drinking. So
그러면 술 마시면서 일하면 막 잘 안 되지 않아요? 정신없고?
그러니까 너무 많이 마시지 않고 저 like one beer or two 그러고서 회사 끝나고선 나가서 마, 마시거나 그리고 저희 회사는 되게 젊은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나이 또래가 비슷비슷해서 술도 많이 마시고 막 저 이번에 dodgeball도 join, join했거든요.
그냥 적당히 즐기면서, 어, 음, 음, 재밌겠다, 그럼. 어,
그래서 거기에서 한국말로 dodgeball가 뭐지?
다트볼?
Dodgeball?
그거 아니에요? 그, 그러니까, 어,
공으로 막 던져서 피구, 피구, <laughs> 피구, 피구, 저 coworker들이랑 피구하고 술 마시고 막 그러기 때문에 되게 재밌어.
그거, 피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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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회사에서 피구를 한다고?
아, 회사 바깥에서 다른 디자인 팀하고 피구.
어, 되게 자유롭다. 그게 뉴욕이라서, 아니, 크리스틴 회사만 그런 거야? 아니면 다른 회사도 좀 그래요? 자유로우고 좀 그래?
제가 봤을 때는 좀 테크놀로지 쪽에 있는 디자인 회사들이 그 environment를 되게 잘해주는 것 같아요. 디자이너들을 위해서. 왜냐면은 다 되게 잘, 잘 나가는 디자이너들이잖아요.
아,
솔직히 뉴욕이니까.
음, 음.
그 사람들을 satisfy 하려면은 이런 것도 해줘야 되고 저런 것도, 예, 다 해줘야 되니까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만큼 해줘야 되니까. 아, 그렇구나. 그러면 되게 만족한 회사 생활을 하고 있겠네요, 지금.
그렇죠.
그러면 회사 생활 말고 이제 퇴근하거나 아니면은 주말에는 뭐 해요?
주말에 저는 프리랜스 되게 많이 해요. 회사 밖에서.
어, 그거 해도 돼요?
네, 돼요.
어,
왜냐면 저희 회사는 지금 Business Enterprise Software, 그러니까 되게 큰 회사들이 쓰는 소프트웨어를 만들기 때문에 competition이 안 되거든요.
음.
제가 만, 제가 프리랜스 하는 것들은.
아, 그, 겹치질 않으니까,
예, compe, competition이 되면은 안 되지만 competition 전혀 안 되기 때문에 예, 그래서 mobile phone 그런 거 되게 많이 프리랜스 많이 하고 있어요.
어, 상관없는 거야, 해도. 아니, 근데 회사에서도 일하고 그럼 주말에도 결국은 일하는 거네?
그렇죠.
뭔가 그런, 그런 뭐, 개인적인 그런 거 없어요? 뭐, 친구를 만난다든지 아니면 뭐, 개인적인 취미나 이런 뭐, 어, 맨날 일만 하잖아.
취미요?
Everyday.
근데 저는 솔직히 지금이 제일 일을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제 자신 커리어를 봤을 때 지금 내가 제일 잘하고 있고 지금 제일 많이 넣어야지 나중에 잘 되거든요.
음, 더 열심히 하는 거야, 그래서?
그래서 디자인이 제 hobby이기 때문에 뭐
아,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오히려.
아, 아, 어, 괜찮다, 그런 생각. 어, 좋은 것 같아요, 그런 거 되게. 그러니까 일이라고 생각 안 한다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다들 맨날 회사 가기 싫어서 맨날 그러고 일하기 싫어서 그러는데 일이라는 생각을 안 하게 되면은
그렇죠. 그건 그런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이 년 전? 이 년 전에 일했던 회사에서는 되게 막 일, 회사 가기도 싫고, 회사에서 일하는 것도 전혀 의미가 없, 없- 없는 것 같다 생각하고 막 그랬었는데, 지금 하는 일은 전혀 그렇지 않거든요.
아, 음, 음, 이 년 전에 회사 다녔을 땐 브랜딩 회사였다고요?
어, branding and marketing.
아,
그래서 advertising도 되게 많이 하고, 로고도 되게 많이 만들고, 거의 프린트 위주로 되게 많이 했었어요.
음, 그렇구나. 근데 지금은 좀 이제 디지털 based로 해서 유아이나 유엑스 디자인 같은 거 하니까 좀 더 잘 맞나 보네요.
그렇죠.
그런 쪽이, 디지털 쪽이.
그렇죠.
아, 그러면은 이제 방금 말했잖아요. 왜 지금 시기는 뭔가 좀 일을 열심히 해야 되는 나이인 것 같다. 그러면은 이제 이 시기가 끝나고 조금 더 나이를 먹고 어느 정도 커리어도 쌓이고 막 이랬을 때는 뭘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꿈이나 아니면 final goal 이런 거?
꿈이요? 저는 컨설팅 하고 싶어요. 제, 제가 지금 다니는 회사에 코워커가 있는데, 진짜 일적으로 perfect match? 뭐라고 하지?
음,
결혼, 일로, 일로 결혼하고 싶은 사람?
어,
그 걔랑 컨설팅 하면서 그냥 이 회사에서 육 개월 있다가 또 유럽 가서 이 회사에서 육 개월 있다가 그 사람들, 그 회사에 problem이 있으면 그거 solve 하고선 다시 다른 나라 가고 그런 거 하고 싶어요.
어. 아니 근데 컨설팅은 좀 다른 분야 아닌가? 디자인이랑? 디자인 컨설팅이 아니잖아요. 전체적인 걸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제 테크놀로지, 제가 하는 분야는 유엑스, 유아이잖아요.
마케팅부터 뭐 비즈니스 쪽 음,
그 분야로 컨설팅 할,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근데 그거 하는 분야, 그걸 많이 하는 사람들은 별로 없기 때문에 오히려 그거 하고 싶은 거죠.
음. 그러면은 뭔가 자신 회사를 세우는 건가?
그렇죠.
오.
당연히.
네, 지금까지 유아이 유엑스 디자이너 어, Christine Yoon 씨와 함께했습니다. 그리고 어, The K/ast 시즌 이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뉴욕 시간으로 토요일 밤 열한 시, 그리고 한국 시간으로는 일요일 낮 한 시에 방송되니까 많이 많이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